토류벽 배면에 부등침하가 생기는 원인이 뭐냐? 예, 이겁니다. 이거 지울래? 예, 이거 잠깐 한 오 분만에 끝내겠습니다. 이거 아주 잘 돼 있어요. 예, 그래서 삼백팔 쪽에 보시면은 흙막이 굴착을 할 때 굴착 바닥 지반의 파괴 변형 이렇게 돼 있지만 요것도 내가 시험 보기 전에 여러분들한테 다 알려줬던 겁니다. 그래서 원인하고 대책이고 금방 끝나니까요. 토류벽 배면에 지반이 침하가 되는 원인이 뭐냐? 그 다음에 대책이 뭐냐 이 얘기예요. 이건 무슨 얘기냐면요. 보세요. 여기다 이렇게 있는데 여기다가 이렇게 주변 지반이 있는 겁니다. 근데 여기다가 우리가 일을 해야 돼. 이렇게 굴착을 할 때 이 지반이 이렇게 꺼진다 이거예요. 요 침하가 되는 원인이 뭐냐? 예. 그 책에 있는데요. 뭐 압축 침하, 점성토 압밀 침하, 대단한 개소리가 여러여러 처음에 개요. 그 다음에 침하 원인. 이거 지반 침하 얘기하는 거예요. 예, 침하 원인. 그 다음에 대책은 나중에 얘기합니다. 침하 원인은요. 보세요. 여기에서 굴착해 내려갔을 때 처음에 이 공법 선정이 잘못되면 일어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여기 지하 매설관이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처음에 지하 매설관이 파손되죠? 그럼 누수가 되면서 지반 침하가 일어나는 거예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만약에 발파를 해. 예. 진동에 의해서 이게 지반 침하가 됩니다. 세 번째요. 하수도관이 터져. 내가 지금 같은 얘기하는 겁니다. 이거. 어, 완전히 말장난치는 거예요. 요게 되죠? 그럼 누수가 되면서 지반이 침하가 돼요. 계속 이렇게 반복하라는 거예요. 내 얘기는. 하수도관만 관여 아니에요. 그 다음에 뭐가 있었죠? 상수도관이 파손되는 거예요. 이러면 누수로 인해서 지반이 파손되는 거예요. 그렇죠? 예, 다섯 번째, 요거 굴착하다 보면 지하수위가 높아. 아, 그래가지고 여기에 물이 이만큼 차 있어. 그럼 이게 지하수위라는 거예요. 그죠? 예, 땅속에 물이 많아. 그럼 지하수위가 높으면 파손되는 거예요. 지하수위가 높다. 그러면 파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반 침하가 일어나는 겁니다. 그죠? 예, 지반 침하 일어나는 거는 뭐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 다음에 여기서 굴착할 때 여기 내면에 수위가 있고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서 boiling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boiling과 뭐가 일어나요? heaving이 일어나면 이게 파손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boiling. 예. 처음에 boiling. 그 다음에 heaving.
그 다음에 토압 수압이 커. 어, 그럼 토압과 수압이 크다. 이게 크다. 이게 크다. 이게 크다. 이게 크다 하면 일어나는 거예요. 그게 일곱, 여덟, 아홉이죠 벌써. 그죠? 예. 그 다음 또 뭐가 있어요? 아홉, 그 다음에 열, 열하나, 열둘 막 나간다고 생각하면요. 시트파를 박았습니다. 근데 나중에 여러분들이 그걸 인발했어요. 그래서 시트파일 인발하잖아요. 인발 후 배면 지반에 침하가 엄청나게 큰 거예요. 침하가 크다. 예. 이런 것 때문에 일어나는 거예요. 토입회사가 있죠. 그 다음에 사면이 붕괴돼요. 굴착 도중에, 굴착 도중에 붕괴가 돼요. 그러면 지반 침하가 일어나요. 그 다음에 에이치 팔 토류판 벽이 에이치 팔 토류판 이게 파손돼 확 무너져. 그래서 지반 침하가 돼요. 그죠? 그 다음에 띠장이 휘어. 띠장이 변형이 돼. 예. 그러면 지반 침하가 일어난 거예요. 그 다음에 띠장 앞에 버팀대가 버티고 있어요. 예, 버팀대가 변형이 생겨가지고 휘었어. 예. 그러면 그걸로 지반 침하가 생겨요. 그 다음에 굴착할 때 과도하게 굴착해. 예, 한쪽만 막 그냥 편 굴착하는 거예요. 과도한 편심 굴착을 해요. 한쪽만 막 직살나게 파는 거예요. 한쪽은 안 파고. 이러면 지반 침하가 생기는 거예요. 열다섯 가지예요. 이 그림을 영 점 오 페이지 그렸어. 그러면 이게 한 페이지 반이에요. 대책은 어떻게 되냐? 이거 하나하나 잘한다고 쓰는 게 답이에요. 그래서 이런 문제를 방지하려면 대책공법이 뭐냐? 뭐예요? 예? 대책공법의 선정인데요. H 강강 S 버탑이라고 하는 이런 여러 가지 공법이 있습니다. top-down으로 하면 절대로 이런 문제 안 일어나요. Earth anchor 잘한다고 해서 안 일어나는 게 아니야. 버팀대식이 있어요. 그 다음에 slurry wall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가 있어요? 강관 널말뚝식이 있어요. 그 다음에 강널말뚝식이 있어. 그 다음에 에이치 팔 토르판벽 있죠. 그죠? 예. 근데 여기서 제일 센 게 이게 배면 침하가 최고로 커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일로 내려갈수록 안 큽니다. 여기까지가. 그래서 이게 최고로 좋은 공법이에요. 그럼 배면 침하를 방지하기 위해서 채 이렇게 여러 가지 공법이 있는데 대책 공법에서 이렇게 여러 가지 보여주고 그리고 대책에다가 그리고 대장 삼 번의 대책 공법의 선정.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 이 중에서 본인이 이렇게 쓰는 거예요. 이 중에서 어, 본인이 지반, 침하 방지 대책으로 최고로 좋다고 생각하는 slurry wall 중심으로 이거 다 보여주고 그 대신에 다 보여주고 slurry wall은 어차피 별도로 외워야 되는 문제예요. 그럼 slurry wall에 대해서 한 페이지만 채우면 돼요. 예. 그러면 무조건 점수 칠십오 점 내지 팔십오 점 팍 줘버린 거예요. 예? 중요한 건 뭐냐면 이런 문제가 났을 때는요. 원인을 접근을 못해.
아까 발파 진동이 구조물에 미치는 영향이 뭔지를 기억이 안 나. 그럼 조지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 뒤에 나와 있는 대책보다 여러분들한테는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시험장에 가서 문제를 딱 받아줬을 때 이 문제에 대해서 해결할 수 있는 그 뭔가 아이디어가 나오려면요. 첫 방에 물어본 이런 거에 대해서 순발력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게 만약에 딱 기억이 안 나죠? 발파 진동이 구조물에 미친 영향이 아까 내가 무지개 많이 썼죠? 기억이 안 나. 그럼 그 뒤에 얘기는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그래서 항상 원인 대책, 원인, 문제점, 기능, 효과, 필요성, 뭐 얄궂은 그 앞에서 물어본 말. 관련된 문제를 보면요. 앞에서 물어본 말이 있어요. 거기에 점수의 비중이 크다는 걸 항상 염두에 두시고 뒤에 있는 대책 외우는 데 집중하는 것보다 원인 대책, 기능, 효과, 필요성 관련된 문제 뭐 문제 보면 있잖아요. 그죠? 그거를 중점적으로 암기하셔야 돼요. 그래서 사실은 내가 평상시에 강의할 때 시험 보기 직전에 이거 몇 번 얘기했죠. 그죠? 요번에 시험 문제는 아니니까 꼭 하시라 가지고 내가 유임일까지 나눠줬어요. 내가 정리해가지고 못 쓸까 봐. 그래서 하는데 책에 있는 거 보고 막 그냥 내가 얘기하는 것보다 실제로 현장에서 내가 경험한 걸 바탕으로 해서 현장을 머릿속에 떠올리면서 여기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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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게 오히려 머리에 더 잘 들어가죠. 네? 선배들 뭐 현장 경험 해보신 분 많으니까. 그래서 공부를 하실 때 집에 가서 동영상을 보시면서요. 대충 이렇게 보지 말고 항상 현장의 분위기를, 현장의 생생한 모습을 생각을 하면서 내가 여기다 나열했다는 걸 여러분들이 동감을 하면서 그 흐름을 타면서 뭔가 생동감 있게 공부를 하셔야 빨리 암기해야 돼요. 리터럴하게 글자 그대로만 외우려면 절대 머리에 남지 않고 감이 없는 거예요. 맞죠? 네, 그러니까 항상 여기에 있는 그림을 쳐다보고 내가 상상해서 현장의 모습을 생생하게 기억을 하면서 설명하고 판서하듯이 그 분위기를 선배님들이 동영상 화면 앞에서 느낄 수가 있어요. 그죠? 그러면 금방 외운단 말이에요. 이런 건. 그러면 이 원인 막 여기서 집안 집안 원인만 가지고 몇 줄이야 이게. 열다섯 줄이잖아. 열다섯 줄 늘어놓으면요 끝난 거예요 그냥. 여기서 그냥 십오 점 따는 거야. 십오 점이면 육십 점 기준이야. 그 뒤에는 대충 요 정도만 딱 써도 아무런 문제 없는 거예요. 이 사람은 벌써 다 알고 있다고 보는 거예요. 왜? 대체 공법의 종류 다 알고 있지. 그 중에서 수로리 좋다는 것도 보여주고 살짝 영 점 오 있었지. 원인을 이렇게 많이 하는데 이거는 뭐 요거, 이거까지 보여줘서 끝난 거다 이거야. 이거를 뭐 지랄하게 많이 막 공법을 하나하나 설명을 많이 하는 건 의미가 없어요. 프로는 이 전체 공법의 종류를 아는데 이 중에서 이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게 최고로 좋다는 걸 보여주면 되는 거야. 무슨 이해하시죠? 네, 기술사 채점 매기는 기준은 항상 그렇게 돼 있어요. 대책을 많이 쓰기를 원하지 않고 대안공법이 몇 가지가 있다는 걸 정확히 보여주는 게 중요한 거예요.
프로는 그렇잖아. 설계 배경 대안공법이 H강강에서 버탑이 있는데 그 중에서 뭐가 좋다. 그걸 알면은 매니저는 끝나는 거 아니에요. 이 일은 누가 해요? 특수전문업체에서 와서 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소장 자신이 기술사를 따겠다고 하는 프로가 되겠다고 하는 준비하는 수험생이 원인을 몰라. 그럼 그 사람은 아무것도 모르는 거예요. 원인을 현장에서 딱 보는 순간, 아, 이 현장에 무슨 문제가 있겠구나. 그 원인을 소장 스스로가 현장 가서 딱 보고 파악을 못했다는 얘기는 사고를 칠 가능성이 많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채점 매기는 사람들이 원인, 문제점 이거에 대해서 점수의 비중을 많이 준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보면 하면 돼. 공법은요, 종류를 확실하게 외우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 종류를. 에? 그렇게 하고 그보다 더 중요한 건 원인. 아스콘 포장의 파손 원인, 에? 콘크리트 포장의 파손 원인, 개질 아스팔트 쓰는 이유, 강지보의 기능, 쇼크리트의 기능, 쇼크리트의 필요성, 쇼크리트의 필요성, 효과, 락볼트의 종류, 그거의 작용 효과, 요런 짤막짤막한 거를 확실하게 외우는 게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